안녕하세요. 아우디 멀티미디어 전문회사 영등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입니다. 자, 오늘 방문해주신 차량은 에이식스인데 뭐 특별하게 다른데, 어, 엠엠아이나 이런 쪽에 이상이 있는 건 아니고요. 어, 지금 후진 넣으면 자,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라는 부품도 약간 소모품 같은 느낌이 있어서 어느 정도 사용하시면 이제 화면이 깨지거나 화질이 떨어지거나 또 이렇게 이상한 모양으로 생기거나 하는데요. 어, 후방 카메라 교환을 해서 이제 작업이 가능합니다. 이게 두 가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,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일단은 원래 순정, 진짜로 독일에서 아예 달려 나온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서 작업이 된 후방 카메라가 있습니다. 외형으로 좀 구분하시기가 힘든데, 그 순정 후방 카메라라고 하죠. 아우디 본사에서 만들어서 갖고 온 후방 카메라는 카메라 교환 비용만도 몇십만 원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그렇게 고장난 경우는 차라리 인터페이스 써서 애프터로 바꾸는 게 비용적인 부분에서, 비용적인 부분에서는 더 저렴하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애프터로 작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이거는 카메라만 교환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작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A6 후방 카메라 교환 모두 끝났습니다. 점검했는데 후방 카메라 부품에서 문제가 있었고요. 자, 카메라만 교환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다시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후방 카메라는 아우디 전용 제품을 저희가 사용하기 때문에, 어, 손잡이형 후방 카메라를, 어, 쓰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우디, 어, 멀티미디어 관련된 부분들, 또 뭐 엠엠아이 수리라든지 모니터 고장, 후방 카메라 고장까지 모든 작업들 저희 솔라룩스by스카이오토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